제트 분수 저기 있고. 맞아, 이 방향인 거야.
Maman, regarde, c'est le M un. Regarde, c'est le M un. Il a même un klaxon.
저희 어디로 가는 거죠?
Là, c'est le bateau suisse.
우리는 이쪽으로 들어갔어.
좋아요.
Il va au M deux.
엠 원 탔어도 괜찮았겠다.
음.
이쪽으로 들어갔어.
네.
엠 투가 제일 좋은 루트였어.
그러네.
이쪽에 있는 것 같아. Cathedral. 이거 봐. 포장 없이, 어?
아, 좋네요.
포장 없이 이걸 살 수 있어, 자기야.
오, Hello.
<gasps> 자기야, 진짜 치즈. 여기가 내가 원하는.
언니 나와바리 왔네요.
자기야, 이거 봐.
<gasps> 어떻게 이래? 우리로 치면 약간 한살림 같은 데 아닐까요?
야, 한살림도 설, 심지어 이거 하나하나 다 포장돼 있어.
어. 아, 포장이 그러네.
이렇게 쓰레기 안 나오게 신선하게 살 수 있는 거는 정말 없단다. 한국에.
좀 사가야겠다.
Local product.
와, 이거 다 아까 앞에 석, 쓰여있는 거니까 artesanal이래요.
Artisanal 뭐야? Local?
Handcraft 다. Local food.
어허, 어허.
손 수. <laughs> 이건 뭘까?
이거는 하리사. 이건 매운 약간 중동 그 소스.
하리사가 뭐야? 음, 야, 이런 걸 만드는구나.
이것 봐. 이런 것도 다 덜어갈 수 있게.
이게 뭐야?
이거 세제 같은 건데
아, 우리 한국에도 이런 거 있잖아요.
부대에 있는 팜이라는 뜻이라는 거였죠. 부대 지역?
음, 여기가 우연하게 저희가 발견했네요.
어, le farm. 그쵸. 우연히 발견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원하는 장소에 떨어지게 되었는지.
네. 너무 기분이 좋아 보이세요. 네.
아, 정말 아까 그분 말씀으로는 에너지 때문에 이끌린 거라고.
여기가 그러니까, 네. 어, 그런 것 같아요. 여기가 그 farmers market과 farmers들의 농장과 farmers들의 집과 학교가 집약적으로 있는 곳입니다.
음. 학교와 모두 함께. 어, 그래서 모든 농작물이 지역에서 소비되고 그 소비되는 유통 과정에서도 이렇게 자전거로 배달을 하고 식량의 소비와 생산과 유통의 모든 과정을 지금 여기에서 최대한 실천, 모든 그 친환경적인 실천을 하고 있는 곳이라고 보여집니다.
그
아까 그분도 말씀하셨잖아요. 자기 아이티 기업에 있었는데 거기서는 미래가 보이지 않았다. 그래서 이곳으로 왔다.
맞아요.
농사 지금 친, 짓는 친구들도 다 나이가 어렸고 지금 마켓에서 일하는 사람도 어리고.
그것도 맞아요. 서울 안에.
음.
여기가 저희가 시골에 있는 게 아니라 제네바 도심 안에 있는 곳입니다.
제네바.
그래서 이끌린 듯 들어와서 어, 불필요한 과소비가 소, <laughs> 소비됐지만 기분은 좋다.
<laughs> 하지만 저는 우선 체리랑 그 복숭아를 샀고
언니는 뭐 샀죠? 뭐 샀어요? 보여주세요. 체리랑 복숭아 샀네. 과소비는 옳지 않지만 기분은 좋다.
옳은 곳에서의 소비는 옳다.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laughs>
내가 지금 뭐 루이비통 샤넬백 산 거 아니잖아.
야, 루이비통 샤넬백이랑 어디다 비교해?
<laughs> 아, 나한텐 이게 루이비통 샤넬백이라고.
아, <laughs> 잠깐만.
Biodegradable 봉지. 이것도 완전히 썩는 비닐봉지.
어, 다 썩는 거래요. 음, 썩는 비닐봉지라서.
좋습니다. 권리 협정에 보면 이십일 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본드랍에 있는 십 번 조항이 유엔 어, 인권권리선언 이십일 번 조항과 관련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 지, 어, 이런 이 조항들에 의, 의거해서 만들어졌고요. 두 번째 슬라이드에 간다면
Contre les paysannes et les paysans du monde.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Et donc, en ce jour historique, je vais donner la parole à des paysannes et des paysans du monde entier.
한국의 식량 시스템은 초국적 농기업에 종속되어 버렸습니다. 그 결과는 농민의 죽음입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는 농기업의 가장 좋은 먹잇감이었습니다.
The W T O has rendered useless the labor of noble peasant women.
I have a corona test which is a positive, so I have to stay more longer in Geneva.
Good news.
You have to speak in French.
Good news.
J'ai un test corona qui est positif, n'est-ce pas? Et dès lors, je vais devoir rester un peu plus longtemps dans cette ville qu'est Genève.
Share, share Corona with him. You're positive.
Okay, share. Welcome to Geneva.
Plus, plus.
<laughs> Welcome to Geneva. How do you say?
Bienvenue!
Bienvenue.
Bienvenue!